건강한 식탁 파로 곡물로 영양을 가득. 매일 파로 엠머밀 이탈리아 고대 곡물 일 킬로그램 패키지 다섯 개 세트는 건강한 식사를 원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이 곡물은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체중 관리와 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소비자들이 맛과 영양 모두를 만족스럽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밥을 지을 때 일반 쌀과 혼합해 사용하면 더욱 풍부한 맛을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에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에코홀릭 파로 엠머밀은 백 퍼센트 이탈리아산 파로 곡물로 건강한 식사를 추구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일 킬로그램의 포장 단위로 제공되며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들이 풍부합니다. 여러 리뷰에서 맛과 식감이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특히 잡곡밥으로 활용할 때 영양가가 높아 가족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보관 방법도 간편하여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초원 파로, 엠머, 밀 일 킬로그램 몬테로소는 이탈리아에서 수입된 건강한 곡물입니다. 일 킬로그램 포장으로 네 개 세트가 제공되며 저당, 저탄수화물, 고단백 식품으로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혈당 관리에 도움을 주며 식감이 탱글탱글하고 쫀득해 맛도 좋습니다. 또한 공복 혈당 수치를 낮추고 면역력 증진에도 기여합니다. 글루텐이 포함되어 있어 민감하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하지만 품질이 뛰어나 재구매 의사가 충분히 생기는 제품입니다. 건강한 식단에 꼭 추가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